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국지전략판의 올드 유저 리온입니다. 오늘은 시작하면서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장수의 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알려드릴 건 삼성 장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일반 명장 뽑기의 장수들을 알아보면은 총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31장인데요. 그리고 동전 뽑기에서 뽑을 수 있는 삼성 장수는 총 13장입니다. 이렇게 13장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뽑기를 진행해서 삼성 장수를 얻는 게 중요한데요. 초반에 삼성 장수가 왜 중요하냐면은 전법이 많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과연 그럼 초반에 어떤 장수의 전법을 이용해야 현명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B급 장수 전법은 기본적으로 공격 전법이 3개씩 주어지기 때문에 해자전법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Take 1 추천 장수 첫 번째는 조유와 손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조유와 손건은 기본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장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유와 손건은 절대로 판매하면 안 되는 장수고요. 조유부터 보시게 되시면은 휘두르기라는 아주 해자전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액티브 발동률 50%, 단일 적군 대상에게 무기공격 125%, 액티브 전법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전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법은 초반부터 얻을 수가 있어서 아주 좋은 전법으로 반드시 전승전법을 하셔야 되는 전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책략계열 전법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전법인 화공이라는 전법입니다. 이 전법 또한 초반에 얻을 수 있는데 단일 적군 대상에게 책략 공격 150%, 액티브 발동률 40%에 빛나는 전법입니다. 이 전법 또한 책략계열 해자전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두 전법은 첫 번째로 전승전법을 하시면 됩니다. Take 2 추천 장수 오이, 손호, 차주입니다. 오이는 자상이라는 패배전법을 가지고 있는데 단일 적군 대상에게 패배 상태를 부여하고 턴마다 지속 피해, 피해율 70%, 무력의 영향, 3턴 지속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발동률은 패배라는 건 뭐냐면은 일종의 디버프 전법으로 적군에게 패배 상태를 부여하게 되면은 턴마다 계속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력 장수가 들면은 괜찮은 전법입니다. 자, 그리고 손호인데요. 손호는 연루라는 돌격계 전법입니다. 일반 공격 후에 단일 적군 대상에게 무기공격 1회, 피해율 120%라고 적혀있죠. 발동률은 돌격계 35%인데 이 돌격 전법은 일반 공격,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반 공격은 다 갖고 있어요. 삼국지 전략판 장수들은 일반 공격을 함으로 인해서 발동되는 전법이 돌격 전법입니다. 그래서 발동률이 제일 느려요. 대신에 발동만 된다면은 일반 공격을 많이 할수록 발동이 엄청 많이 되는 전법입니다. 그래서 돌격 전법을 반드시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차주가 있는데 간격이라는 전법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연루 전법하고는 발동률이 5% 차이가 나요. 그리고 대신에 데미지는 140%로 아까 120%보다는 훨씬 더 높습니다. 이렇게 장수도 알고 계시면 두 번째로 좋고요. 자, Take 3 추천 장수 세 번째 주연과 감택입니다. 주연은 도끼라는 액티브 발동률 전법으로 1턴 준비 과정이 있는데 1턴 준비는 충전을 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충전을 하셔야 되고 2턴부터 발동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것도 확률이기 때문에 2턴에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단일 적군 대상에게 책략 공격 100%, 중독 상태 부여, 턴마다 지속 피해 50%, 지략 영향 2턴 지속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책략 공격 및 중독, 어떤 독성의 지속성 전법을 쓰는 전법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턴마다 지속 피해를 입힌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B급 전법에 꼭 알아두셔야 되는 존재인 감택이 있습니다. 방화라는 연소전법을 가지고 있는 장수인데 발동률은 35%, 액티브 전법이고요. 단일 적군 대상에게 연소 상태를 부여하고 턴마다 지속 피해, 피해율 70%, 지략의 영향 3턴 지속. 참고로 이런 지략의 영향이 붙어있거나 뭐 무력의 영향이 붙어있다, 이런 거는 뭐냐면은 그 장수에 해당되는 지력이 무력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적용을 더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발동률이 있는데 이 방화전법이 중요한 이유가 연소, 불공격이라는 거죠. 삼국지 전략판에는 연소전법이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할 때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등각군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등각군이 연소공격에 약한 거는 삼국지를 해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상식적으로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이렇게 연소공격을 부여하는 전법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법을 만드는 과정은 간단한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장수를 쭉 보시다가, 자, 이제 뭔가를 이제 전법 전승을 해야 돼. 그러면은 일단 가지고 있는 장수로 하나를 이렇게 누릅니다. 그리고 전승을 눌러요. 그럼 여기에 원래 전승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안 나오는 건데 원래는 전승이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승을 누르면은 전법 페이지로 가게 되고요. 만약에 이제 모르시겠다면은 이 대기 화면에서 전법을 눌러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전법이 만들어진 게 쭉 나열돼 있어요. 근데 한번 전법이 만들어지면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것처럼 훈련이 30%로 퍼센테이지를 올려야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럼 총 여기 7개라고 써져 있죠. 훈련 진도 100%가 돼야지만 전법을 얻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7개를 총 넣어야 돼요. 뭐 그냥 이렇게 7개를 클릭해서 넣어야 되는 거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7개를 넣어야지만 전법이 맞춰지는 겁니다. 이렇게 훈련을 누르면은 100%가 되고 이렇게 3개가 생기게 됐죠. 이런 식으로 전법 전승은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참고로 삼성 장수는 병기적성이 좋은 장수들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이고요. 무과금이나 소과금일수록 병기부대를 육성하는 게 본인이 소속한 국가, 즉 길드에서 활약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공성 같은 걸 하게 되면은 삼성 장수로는 엔간하면 초반에 개척을 하시는 거를 권장드리지 않고요. 4성 이상의 장수를 이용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 장수 같은 경우에는 언제 이용하냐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병기로 이용하실 수 있는 삼성 장수가 좋은 장수들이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정원이나 뭐 차주, 도겸, 동지, 전종, 고즐, 사진 이런 애들이 전부 다 병기가 A급이죠. 이런 장수들을 초반에 이용하셔서 맞춰야지만 병기 부대를 많이 끌고 다닐 수가 있어요. 병기 부대를 많이 끌고 다니면 좋은 이유가 공성에서 1위에서 3위부터 병기 순위가 주어지는데 동전이라는 귀한 재료를 많이 획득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병기 부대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찝어드리는 이 기준은 잘 보시고 계시다가 이용하실 때 한번 제대로 이용하셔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B급 장수를 어떤 장수를 이용해야 되는지 추천을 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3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